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. 졸려고 병력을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가 넘습니다. 병을 붙여주고 상이 올라가고요. 포는 들어오고 왕을 내려 수비를 합니다. 말을 달라고 해서 한번 지켜주고요. 잡을 때 잡고요. 살을 올리고 포가 넘습니다. 포가 병을 달라고 했는데 교환합니다. 졸가 포를 달라 말을 달라고 했고요. 포가 넘고 마는 들어옵니다. 이때 차가 잡는데 못 잡습니다. 포가 넘고요. 여기에서 차가 그냥 피할 수 있는데 그냥 차로 잡습니다. 상으로 잡고요. 잡고요. 여기에서 왕을 올려야 되는데 왕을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사로 막았더니 마장에 차가 잡힙니다. 점수 차이가 십 점 나고요. 양득을 하겠다고 하니까 그냥 안 잡고요. 상대는 안 잡았고 상 돌아옵니다. 옆으로 붙여주고 양득을 또 하겠다고 했고요. 마 올라가고 사를 지킵니다. 왜 여기 양득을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이라도 그냥 잡고 잡을 때 포로 잡고 차가 들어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상이 이상한 데로 빠집니다. 포로 말을 잡고요. 조를 잡으면서 상사 걸고요. 막아옵니다. 상을 잡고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. 왕이 내려갔고 차가 올라가서 조를 달라. 마가 있어서 뭐 잡진 못합니다. 상이 가서 포를 달라 차가 들어가겠다. 포를 잡고요. 마가고 마가 또 갑니다. 점수가 여기서 차 그냥 잡혔는데요. 조금씩 따라와서 일 점 오 점 차입니다. 대를 하자 그러고요. 할 수밖에 없으니까 <laughs> 대를 하고요. 이게 실수입니다. 대를 하니까 사가 그냥 잡히고요. 그러니까 점수가 역전이 됐어요. 차는 제가 잡혔는데요. 점수는 역전이 됐고 지금은 상대방이 십이 점입니다. 이 카카오 장기 룰에 의해서 교환되는 순간 장기가 끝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눈치 싸움을 계속하지만 마지막에 이 부분이죠. 교환되는 순간 상대방이 십 점입니다. 삼 점, 삼 점, 이 점, 오 점, 십 점이고요. 저는 십 점 오 점이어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. 졸 열고 병 열고요. 마 올라가고 포 넘고 조를 열고요. 중앙 상이 올라가고요. 마도 올라가고 상도 올라갑니다. 상으로 잡고 포를 달라고 하고요. 올라가서 병을 잡고 잡을 때 올라갑니다. 마한테 차가 걸려 있으니까 피한 겁니다. 마한테 차가 걸려 있으니까. 장군을 불러서 내리고요. 보통은 상으로 살을 잡는데 안 잡고 갑니다. 살을 올려주고 또 마달라고도 한번 올만한데 또 갑니다. 왕을 옆으로 하고요. 포를 뒤로 넘기고 대차를 하고요. 조를 붙이고 포가 여길 잡고 올 수 있으니까 포가 넘습니다. 차 가고 다리를 많이 만들어 주고요. 살을 붙여주고 상으로 잡을 때 잡습니다. 일단 한번 조를 붙여주고 차가 내려갑니다. 상장을 부르고요. 포가 넘고 포가 넘었다가 상을 달라고 해서 차로 한번 지켜주고요. 포가 다시 오고 상이 와서 차를 위협했기 때문에 피합니다. 마가 또 왔고요. 한번 붙여주고 마 올라가고 또 갑니다. 말을 달라 이거죠. 마가 나왔고 들어갑니다. 마가 이쪽 가서 살을 잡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마가 이런 식으로 오면은 이런 수가 됩니다. 잡을 때 만약에 왕이 잡으면 마장이 가능하죠. 피하면은 가서 또 장군을 부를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마가 들어가서 마가 밑으로 못 가게 하고요. 마달라고 하고 마가 나올 때 서로 살을 잡습니다. 이때 상으로 잡고요. 포가 또 잡습니다.
왕이 포를 잡을 때 장군의 외통입니다. 왜냐하면 왕이 갈 곳이 여긴데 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외통입니다. 갈 곳이 없습니다. 결론은. 그러니까 포가 살을 잡는 이 시점에서 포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든지 해서 수비를 좀 했어야 됩니다. 그러면 돌아오고 차가 상을 잡으면 뭐 이런 식의 장군이 좀 있을 수 있고요. 그러니까 포가 살을 잡는 시점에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상으로 살을 잡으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비가 어려워집니다. 장군. 이 모양 그대로요. 뭐 상이 빠지면은 이번엔 이렇게 장군이 나옵니다. 여긴데 또 마장에 외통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포가 들어간 시점에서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장기가 끝이 납니다. 기마 대 양기마 장기입니다. 마 올라오고 병 열고요. 마 올라오고 포가 넘고 마 올라오고요. 병을 옆으로 하고 상이 올라가서 조를 달라고 해줍니다. 왕을 내리고 수비를 좀 하고요. 마가 내려왔다가 견마로 갑니다. 왕을 옆으로 하고 포가 넘고요. 상이 가서 포가 상을 달라. 포가 뒤로 넘으면 안 됩니다. 마가 지켜준다고. 이러면은 상이 가서 포차 동시에 걸리죠. 포가 옆으로 넘고요. 이제 마가 상을 지켜준다. 포가 가서 포 움직이면 뒤에 차 잡겠다 이런 거고. 병을 일단 옆으로 해주고 대차를 요구해서 해줍니다. 올리고 또 올립니다. 포 넘고 여기 양득을 하겠다 이런 건데 차 먼저 포 달라고 하니까 다시 갑니다. 또 올리고 사를 올리고요. 싸움을 붙이고 안 잡을 때 포가 갑니다. 상이 올라가서 조를 달라. 상으로 잡고요. 잡고요. 상으로 조를 잡습니다.
이걸 왜 붙였냐 하면요, 상으로 잡을 때 마가 나오면 여기 상을 못 지키니까. 근데 여기 붙임으로써 상으로 여기 잡는 게 되고요. 제 상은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차로 여길 잡으면 저는 올라가서 이 조를 잡으면서 상을 지키겠다 이런 거고요. 그랬더니 차로 안 잡고 상을 달라 그래서 상이 들어옵니다. 포가 왔고요. 붙여줍니다. 이 수는 차가 와가지고 여기 양득하겠다 이런 수죠. 이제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. 마가 포를 달라고 하니까 장기가 끝이 납니다. 포가 갈 곳이 없고요. 상도 갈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차가 뭐 어떻게 하거나 여기를 뭐 올리거나 이러면은 그냥 마로 잡으면 되니까 상대 입장에선 둘 게 없습니다. 뭐 차가 이렇게 오면은 마가 잡아도 이 상이 또 갈 곳이 없어 가지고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, 아니면은 이대로 두고 포로 잡을 수도 있고요. 여전히 갈 곳이 없고요. 뭐 민다 그러면은 여기 한번 붙여줄 수 있고, 그래서 포가 잡힐 위기가 되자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. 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. 졸려고요. 마가 올라왔고 조를 엽니다. 마 올라가고 상이 같이 가고요. 포를 넘기고 차가 올라갑니다. <laughs> 귀마 올라가고요. 졸 열고 잡을 때 마가 와서 <laughs> 일단 조를 붙이고요. 포로 잡고 상장을 부르고요. 잡습니다. 포가 가서 병을 달라. 차장을 부르고 올라갑니다. 상이 올라가고요. 말을 달라고 해주고요. 마가고 여기 잡을 수 있습니다. 잡고요. 포가 뭐 살을 잡겠다 이런 수 같고요. 그래서 막아주고요. 상이 올라왔고 포를 한번 누릅니다. 조를 달라 그래서 올리고요. 상으로 잡을 수 있는데 그냥 잡고 잡을 때 잡는다. 차 가라 그래서 빠지고요. 잡고요. 마가 잡았고 마 누릅니다. 여기 이제 마랑 차가 묶여있죠. 차 가고 상으로 잡고 병을 달라고 하고요. 면포를 차를 주면서 면포를 잡고요. 잡을 때 면포를 잡으면은 장군을 부르겠다 이겁니다.
연포를 잡았고요. 장군을 불렀고요. 여기에서 뭐 피하면은 이렇게 잡으면은 점수 제가 살짝 높습니다. 물론 포가 없어서 수비가 될지 모르겠는데 대신에 상대도 사가 없기 때문에 이 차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공성 밖을 벗어나는 순간 바로 장군이 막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달라고 벗어나도요. 장군도 있고요. 그냥 마 잡게 하고 포 잡고 잡을 때 장군 부르고 차 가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장군을 부르면은 왕 내리고 살을 올리면 수비가 다 됩니다. 그래서 사냥을 불렀고요. 차로 막았습니다. 이거는요 그냥 잡아도 됩니다. 포가 여기를 잡잖아요. 이렇게 못 돌아가게 합니다. 포가 어디 넘으면은 올리면 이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. 다리를 놔줄 기물이 아예 없습니다. 물론 차가 막았을 때 이쪽이 외통이 나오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는 차가 막는 순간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